고린도전서 서른여섯 번째 시간, 제목은 사랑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어, 심리학 용어 중에 거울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이런 겁니다. 어떤 심리학자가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다는데요. 지나다니는 길에 사탕을 놓은 것이죠. 대부분의 아이들이 남의 사탕인 줄 알면서도 집어갔답니다. 그런데 거기에 큰 거울을 놓았대요. 사탕을 훔쳐가는 자기 모습이 거울에 비추었겠죠. 어떻게 됐을까요? 사탕을 훔쳐가는 아이들이 없었답니다. 거울 효과란 잘못을 범하는 자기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주므로 양심을 자극하여서 행동을 교정시킨다는 심리학 이론입니다. 행동 교정을 위한 이런 심리적 자극은 생각보다 일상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금연 광고 같은 것이 그렇죠. 흡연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보여줘서 금연을 실천하도록 자극을 합니다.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의 칼로리를 정확히 적어두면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답니다. 반대로 사용되기도 하죠. 도박장에는 거울이 없답니다. 죄책감 없이 사람들이 마구잡이로 돈을 쓰도록 거울을 갖다 놓지 않는답니다. 이런 예화들이 알려주는 것이 뭘까요? 사람들은 자기 모습이 어떠한지 스스로는 잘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스스로 잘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모습이 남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자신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문제가 없는 줄 압니다. 남의 사탕을 훔쳐 먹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 몰라요. 심지어 훔쳐 먹지 않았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도박에 가산을 탕진하고 있으면서도 파산 일보 직전인데도 문제가 없는 줄 알아요. 사람들은 스스로 올바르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닌데 자기 자신을 스스로 올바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반드시 거울이 필요하겠죠. 특별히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에도 반드시 거울이 필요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예요. 일상생활에도 행동의 교정을 위해 이와 같은 거울이 필요하다면 하물며 신앙생활은 어떻겠습니까? 신앙의 거울이 여러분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신앙이란 우리의 양심이나 우리의 이성적 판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선하신 주님의 율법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신앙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신앙의 거울로 삼고 지속적으로 말씀에 비춰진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야 맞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추한지 낱낱이 폭로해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서슴없이 죄를 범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은 샅샅이 보여줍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부끄러움과 무력감을 느끼는 것이 당연한 일이에요. 성경을 제대로 읽는 신자라면 절대로 잘난 척 할 수 없겠죠. 말씀이라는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추함을 보면서도 고개를 빳빳하게 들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기능을 감당한다면 말씀을 읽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살 수밖에 없을까요? 자신이 얼마나 추한지 모르고 뻔뻔하게 살겠죠. 파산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고집을 즐기겠죠. 죄를 계속해서 저지르면서도 본인이 착하다고 생각을 하겠죠. 결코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데 자신은 복음에 합당한 자라고 착각을 하면서 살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상습적으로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은 구원의 증거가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경은 말하기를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는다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 삶의 열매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보여주면서 그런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힘쓰라고 권면을 해요. 그런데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은 어떨까요? 구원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겠죠. 그리고 그 삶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당연히 그런 삶을 살 수 없을 겁니다. 결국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그 사람은 구원의 증거가 전혀 없는 사람이겠죠. 구원의 증거가 전혀 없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말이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따라서 온갖 핑계를 대면서 상습적으로 성경을 읽지 않고 있다면 그 사람의 삶에는 구원의 증거가 전혀 없을 겁니다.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작업이 바로 이거예요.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구약 성경이 있었지만 그걸로는 새롭게 출현한 기독교의 삶을 충분하게 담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초대교회 가운데 대혼란이 일어났겠죠. 한편에서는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람들이 등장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교회를 혼란하게 만들었어요. 다른 한편에서는 또 다른 극단이 나왔죠. 율법이나 윤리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우리는 이제 자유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구원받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율법 폐기론자들이 나타나서 교회를 또 어지럽혔습니다. 신약 성경은 특히 서신서를 보시면 이런 두 세력들을 경계하면서 복음과 그에 합당한 삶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제대로 가르치는 내용이 많죠. 고린도전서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쭉 공부해 본 바에 따르면 특별히 어떤 세력을 경계합니까? 도덕 폐기론자들이야. 율법 폐기론자들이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무엇이 복음에 합당한 삶인지를 잘 몰랐어요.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기는 했는데 이방 신전에서 드렸던 그 관습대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도의 교제를 하기는 했는데 세속적인 계층 구분을 따라 성도의 교제를 했어요. 한마디로 구원의 증거가 전혀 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하는 겁니까?
아니다. 예수 믿는 삶은 그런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었다면 나처럼 살아야 된다. 나를 본받아라. 이런 모습이 너희들의 삶의 증거로서 나타나야만 한다. 그리고 이런 가르침의 중심 속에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사랑이라는 삶의 방식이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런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바울은 이런 맥락 안에서 오늘의 본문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즉 아가페 사랑의 구체적인 사실들을 일종의 거울 효과를 기대하면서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한번 봐라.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사랑은 친절을 베푸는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서로를 무례히 대하고 성을 내고 있구나. 이 말씀에 비춰진 너의 모습을 한번 봐라. 그런 것들은 사랑이 아니지 않니? 너희가 이처럼 살고 있다면 이것이 얼마나 추한 것인지, 얼마나 커다란 죄악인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렴. 이런 거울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랑의 긍정적인 속성, 곧 사랑이 가야 할 길을 살펴봤습니다. 두 가지였죠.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사랑은 온유한 것이다. 친절을 베푸는 것이다. 오늘은 그 반대를 봅니다. 사랑의 부정적 속성, 곧 사랑이 가면 안 되는 길이에요. 총 여덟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오늘은 세 가지만 먼저 보겠습니다. 세 가지 뭡니까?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다. 세 가지 부정적 행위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은 교만이라는 행위예요. 교만은 나머지 행위들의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나머지 부정적인 모든 행위들을 만들어내는 자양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설교는 교만이 무엇인지를 설명한 후에 그 교만을 뿌리 삼은 시기와 자랑이 어떻게 사랑이라는 삶의 방식을 파괴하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교만이 뭘까요? 교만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훌륭한 설명을 했는데 아퀴나스라는 신학자는 자신의 한도를 넘으려는 것, 이것을 교만이라고 해요. 어거스틴이라는 신학자는 하나님을 경멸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씨에스 루이스의 설명이 아주 탁월한데요. 그는 교만을 철저히 반하나님적인 마음의 상태라고 설명해요. 특히 현대사회에서 교만은 자율적 개인주의라는 용어로 합리화된다라고 날카롭게 지적을 합니다. 자율적 개인주의, 뭘까요? 자율적 개인주의. 자율적이라는 말은 모든 행동을 자기 결정 안에서 선택한다는 말이에요. 자기 결정 안에서 선택하고 행동한다. 이것이 자율적이라는 말입니다. 개인주의라는 말은 그 결정이 철저히 공동체적인 것이 아니라 자기중심적, 자기 본위적인 결정이라는 뜻이에요.
자율적 개인주의자들은 그런 의미에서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을 극단적으로 싫어해요. 동시에 남들이 자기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도 대단히 싫어합니다. 자율적 개인주의자가 신봉하는 것은 권리이고 가장 싫어하는 말은 권위예요. 현대판 교만, 자율적 개인주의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현장, 제 판단으로는 에스엔에스입니다. 최근 루터대학교에서 발표된 학술 논문을 살펴본 적이 있는데 그 논문에 따르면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에 대한 몰입은 자아 존중감과 긴밀한 연관성이 있다고 해요. 무슨 말이죠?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사람, 곧 자아를 존중하는 사람일수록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한답니다. 에스엔에스도 적극 활용한다고 하죠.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스마트폰이나 에스엔에스는 자기 결정권이 극대화된 첨단 기술이기 때문이에요. 자기 결정권이 극대화된 첨단 기술. 에스엔에스를 생각해 볼까요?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죠? 거의 대부분 자기 홍보에 있죠. 에스엔에스에서 자기 결점과 약점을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설령 그런 것을 적는다고 해도 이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매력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전화기가 대체로 수동적인 기능을 담당했다면 오늘날의 스마트폰은 철저히 능동적이고 철저히 개인적이고 철저히 자기 결정권에 해당해, 해당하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통해서 자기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결정하여 깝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자기가 읽고 싶은 기사를 찾아서 읽습니다. 그런 면에서 에스엔에스와 스마트폰은 자기 결정권을 극대화시킨 현대사회의 기술이 맞아요. 저는 지금 에스엔에스와 스마트폰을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사람은 자아 존중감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현대사회에서 이런 기술들이 각광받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율적 개인주의는 철저히 자기 중심적인 관계를 형성해요. 자기가 결정해서 관계를 맺는다는 겁니다. 관계를 위한 희생, 공동체를 위한 헌신, 권위에 대한 순종과 약한 자에 대한 배려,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었어요. 자기 권리가 침범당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는 친절하고 나이스하게 사람들을 대합니다. 그런 관계를 만들기로 결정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내 인생을 통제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어주는 것은 나름대로 뿌듯하고 나름대로 괜찮게 느껴져요. 그러나 이런 모든 친절도 내 권리가 충분하게 보장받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현대판 교만, 자율적 개인주의는 공동체나 타인을 결코 우선순위로 놓지 않습니다. 공동체를 섬기는 일이나 타인에게 친절을 베푸는 행위도 철저하게 나의 이득이나 나의 권리를 지키는 한도 안에서만 한다는 거예요.
반면에 성경이 말하는 아가페 사랑은 어떠하죠? 이 사랑은 삶의 방식이라고 했죠. 가난한 사람에게 복지와 자선을 베푸는 사람이 부모와 동료를 박하게 대한다면 이 사람은 전혀 친절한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자율적 개인주의 안에서 친절을 베푸는 것일 뿐, 자기가 결정한 친절을 남들에게 내 권리가 침범당하지 않는 한도 안에서 베푸는 것일 뿐이에요. 가족에게는 온 정성을 기울이는 사람이 사회적 약자에게는 무관심하고 불특정 다수에게는 적개심을 품고 있다면 마찬가지로 자율적 개인주의자일 뿐이에요. 직장에서는 동료들의 평판을 사기 위해 희생하고 섬기는 사람이 교회 공동체에서는 오로지 대접만 받으려고 한다면 그 사람 역시 자율적 개인주의자일 뿐이에요. 자신이 바라보는 특정 가치에 따라서, 즉 자신의 이득과 권리를 지키는 한도 안에서 희생하고 섬기고 친절을 베푸는 것, 에로스 사랑입니다. 에로스 사랑은 그 특성상 철저하게 자아중심적이에요. 자아중심적인 사랑은 교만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교만을 더욱 자극을 하죠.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는 자기 자신이 도덕적으로 남들보다 더 우월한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고 있는 자신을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믿어요. 가족 이기주의에 빠져있는 자신이 대단히 가정적이고 자상한 사람이라고 판단해요. 자기 가치에 끌려서 사랑을 하는 사람은 그런 자기 자신이 남들보다 더 위에 있는 존재라고 착각을 한단 말입니다. 교만이죠. 아가페 사랑이 자신을 낮춰서 상대를 높이는 것에 강조점이 있다면 에로스 사랑은 자신을 높이고 상대를 낮추는 것에 강조점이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삶의 혁명입니다. 일대 전환입니다. 삶의 중심축이 바뀌는 겁니다. 삶의 목적과 가치가 더 이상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요. 첫째는 하나님에게, 둘째는 타인에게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윤리의 뿌리예요. 그리고 이것이 십계명의 핵심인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교만은 궁극적으로 사탄의 성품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사탄은 아담과 하와를 뭐라고 유혹을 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보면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이 구절만큼 교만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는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본성, 그것이 바로 교만이에요. 한마디로 교만은 하나님을 떠나 자존하고자 하는 인간의 반역 의지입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것, 스스로 행동하는 것, 스스로 결정하는 것, 스스로 선택하는 이 모든 것들이 교만입니다. 가장 고상한 가치와 가장 고귀한 신념과 가장 고귀한 행동이라 해도 하나님과 분리되어 나온 것이라면 교만입니다.
심지어 그것이 가장 탁월한 종교 사상이라고 해도 자존하고자 하는 의지에서 나온 것이라면 교만이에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스스로 가치 있는 것을 생각하고 스스로 고귀한 것을 결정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에게는 자기 결정권이 없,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의존해야겠죠. 생각을 의존해야 합니다. 선택과 결정을 의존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동도 의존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의 재료로 삼고 그 안에서 선택하고 결정해야 돼요. 그것을 훈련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놓고 오로지 거기에만 매달려서 행동하도록 훈련해야 돼요. 생각의 재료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적시도록 기도해야 돼요. 마음이 말씀에 장악되도록 겟세마네의 예수님처럼 힘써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를 잃어버린 사람은 아무리 고귀한 행동을 하여도 아가페 사랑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기 가치에 끌려 에로스 사랑을 하고 있는 것일 뿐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교만입니다. 자, 교만의 특징들을 살펴봤죠. 교만은 사랑을 반대하는 모든 행위들의 뿌리이기 때문에 내 삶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행위들을 보면 내가 교만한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 두 가지를 살펴보죠. 첫째, 교만한 사람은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질투는 타인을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경쟁의 대상으로 인식할 때 찾아오는 감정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한 애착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남들의 성공에 강렬한 적개심을 갖습니다. 이런 시기와 질투는 두 가지 방향으로 나타나는데 적극적인 방향과 소극적인 방향이에요. 적극적인 방향이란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비난을 퍼부어 그들을 해롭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보다 잘 나가는 그 사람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언행, 적극적인 질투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상사에 대한 비난, 적극적인 질투 중에 하나입니다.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다. 저 상사는 정말 최악이다. 실력도 없는 인간이 도대체 왜 저 자리에 있는지 모르겠다. 아마 아부를 잘해서 저 자리에 있는가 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상사를 비난하는 것은 정당하다. 정당한 근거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제 또래를 보면 이제 제가 사십이 넘었기 때문에 언어와 생각이 변해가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예컨대 젊었을 때 사회 초년생일 때는 굉장히 비판적이었던 친구들이 많았어요. 모든 것에 대해 비판적입니다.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이에요. 교회에 대해서 비판적이에요. 직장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직장 상사에 대해서 무차별적인 비난을 가해요.
근데 시간이 흘러서 십 년 정도 사회생활을 하고 본인이 상사의 위치에 서게 된 지금 그 비난의 대상이 바뀌는 것을 봅니다. 청년들의 한심함에 대해서 우월감을 표시해요. 사회 초년생들의 무지에 대해서도 우월감을 표시해요. 그러면서도 본인보다 나이가 많은 기성세대에 대해서는 여전히 비난을 합니다. 오십, 육십 대는 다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육십 대는 이십 대를 비난하고 삼십 대를 비난하고 사십 대를 비난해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걸까요? 사람들은 나이에 따라서 대상만 바뀔 뿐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질투 때문이에요. 시기 때문이에요. 젊은 사람들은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싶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내가 그들보다 나은데 그들이 나보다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질투. 나이 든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치고 올라올 것이 두렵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을 비난해요. 그들의 잠재력과 실력에 대한 두려움. 그것을 비난으로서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이죠. 비난은 그런 의미에서 질투심을 표출하는 가장 명확한 언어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왜 여러분 주변에는 실력 있고 자상하고 선한 상사가 없습니까? 어째서 비난받기에 마땅한 상사들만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이죠? 사회생활을 좀 하신 분들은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여러분 주변에는 실력이 있고 공손한 후배들이 없습니까? 어째서 마음에 안 드는 동료 후배들만 있는 것이죠? 왜 내가 좀 편하게 사랑할 만한, 성경이 말하는 이웃 사랑을 실천할 만한 상사와 동료와 후배들이 내 주변에는 없는 것이죠? 혹시 그들 모두를 비난함으로 나의 자리를 보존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혹시 그들이 실력 없다는 것을 증명하여서 결국에는 나를 높이고 싶은 욕망이 이런 비난으로 드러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강렬한 질투심, 곧 경쟁심이 나로 하여금 끊임없이 사람들을 비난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소극적인 질투도 치명적입니다. 소극적인 질투란 남들이 무너지기를 바라고 남들이 무너졌을 때 안심하는 마음이에요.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그런 의미에서 시기를 악의적인 기쁨이라고 부릅니다. 악의적인 기쁨. 남들이 잘 안 되는 것을 좋아하는 마음, 시기와 질투예요. 그런 마음을 즐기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기심은 결국 자기 자신을 찌르는 칼날이 되어 돌아와요.
남이 잘 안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절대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불행을 자신의 행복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참된 행복을 누리지 못해요. 남들의 행복과 성공을 질투하느라 자기 자신의 활력을 스스로 갉아먹어버려요. 자기 분야에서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 괜스레 분노가 치밀고 주변에서 즐거워하는 사람을 보면 이상한 증오심이 생겨요. 이처럼 시기심은 그 어떤 행복도 그 어떤 즐거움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감정입니다. 열등감도 시기심의 일종이에요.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놓고 그 안에서 소소하게 행복을 누리기보다 자신이 없는 것을 가진 사람을 보면서 심한 우울증에 빠집니다. 불안해합니다. 시기심은 열등감, 증오, 우울감, 분노, 적개심 등 악한 감정들을 생산하는 더러운 죄예요. 시기심은 남들이 무너지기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는 감정입니다. 이처럼 시기심은 사랑과 정반대에 있는 마음이에요. 시기하는 사람은 결코 사랑할 수 없어요. 반대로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시기하지 않아요. 남의 성공과 행복에 같이 기뻐해주죠. 남의 실패와 아픔에 함께 울어주죠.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의 행복에는 분노하고 우는 자들의 불행에는 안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복음에 합당한 사람이 아니에요. 자신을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시기하는 사람입니까? 시기와 질투가 여러분 삶 전반에 걸쳐 나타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이웃의 행복과 불행에 사랑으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겁니다. 둘째, 자랑도 교만의 뿌리에서 맺힌 열매입니다. 자랑은 자기 자신에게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자 하는 행위죠. 내가 이 정도의 사람이다. 나는 너희들에게 없는 것이 있다. 너희는 내 상대가 되지 않는다. 이런 의식이 은근히 자랑으로 표출돼요. 원어를 보면 이 자랑이라는 단어는 허풍, 과장, 미화라는 뜻이 있어요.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위해서 조그마한 것을 큰 것으로 포장하여 설명을 한다는 말입니다. 일 정도 되는 것을 십 정도 되는 것처럼 부풀리는 것, 자랑의 일종이에요. 자랑하는 사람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대화의 모든 방향이 자기 자신에게로 향하도록 만들어요. 이야기의 주제가 다른 사람에게 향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가져다가 결국에는 자신을 설명하는 것으로 씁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랑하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설명이 참 많죠. 생각의 방향 자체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로 쏠려 있기 때문이에요. 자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참 피곤합니다. 예전 교회에서 장년부 성경 공부를 할 때 이런 분이 계셨는데 어떤 주제가 나와도 결국 자기 자랑으로 끝나는 분이 있었어요. 다른 분이 직장 생활의 고충을 말하면 그것을 경청하여 듣기보다 금세 끼어들어서 자기 일을 자랑합니다. 또 다른 분이 자기 자녀 이야기를 하시면 또 금세 끼어들어서 자기 자녀를 자랑해요. 남편 이야기를 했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또 본인 남편을 그렇게 자랑을 하세요. 공동체의 관심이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그 사람의 고충은 무엇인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관심을 갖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랑은 사랑과 같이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사랑은 생각의 방향과 관심의 방향이 기본적으로 내가 아니라 남에게 있는 겁니다. 반면에 자랑은 생각과 관심의 방향이 철저히 자기 자신에게만 향해 있는 거예요. 자랑의 또 다른 특징은 위에서 말한 것처럼 그 범위가 점점 확장된다는 것이에요. 처음 자랑을 할 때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자랑을 하죠. 자신의 외모, 자신의 능력, 자신의 과거가 자랑거리가 돼요. 그런데 이것이 잘 먹히지 않으면 그 범위가 가족으로 확대됩니다. 부모를 자랑해요. 배우자를 자랑해요. 자녀를 자랑해요. 그들을 자랑하는 이유는 정말 그 사람들이 자랑스럽기 때문이 아니라 나와 긴밀한 사람들을 높임으로 궁극적으로 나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예요. 여기서 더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신이 속한 집단을 자랑거리로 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장 공동체, 교회 공동체, 국가 공동체 같은 거예요. 따라서 자랑의 근본적인 심리는 나는 너와 다르다는 교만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자랑하는 사람은 결코 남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자랑하는 사람은 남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에 관심이 없어요. 자랑하는 사람은 남의 부족함을 근거로 삼아서 나의 풍족함을 뻐기는 사람이에요. 시기와 질투가 없는 것에 대한 적개심이라면 자랑은 있는 것에 대한 거만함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행위는 사실상 한 가지 뿌리를 가지고 있는데 오로지 자기 자신을 높이고 싶어하는 본성, 교만이에요. 시기하는 사람은 사랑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마찬가지로 자랑하는 사람도 사랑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남을 시기하고 나를 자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에 끌려서 가족을 자랑하고 직장을 자랑하고 사회적인 약자를 또한 사랑할 수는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사랑을 할 수 없어요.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겸손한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이란 단순히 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진정으로 깨닫는 거예요.
칼빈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기 자신을 아는 것, 그것이 겸손이에요. 창조주이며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교만할 수 있습니까? 긍휼과 자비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 자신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교회와 세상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지체와 이웃을 시기하고 질투할 수 있습니까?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신뢰해요. 그래서 교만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은혜와 자비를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자랑하지 않아요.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영원히 멸망받을 존재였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복종합니다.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기 때문에 이웃과 지체를 내 몸처럼 사랑해요. 이웃들을 이용해서 높아지려고 하지 않아요. 지체들을 이용해서 대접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없는 것 때문에 시기하지 않고 있는 것 때문에 자랑하지 않아요. 오히려 없는 사람들에게는 채우고자 하고 있는 것들로는 베풀고자 합니다. 관심의 방향이 내가 아니라 남에게 가 있어요. 삶의 목적이 내가 아니라 남이에요. 남이 잘 되는 것을 미워하지 않고 남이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줘요. 남이 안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남이 안 되는 것을 진심으로 슬퍼해줘요. 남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남의 이야기가 계속되도록 기다려줘요. 자기 생각에 꽉 차서 남의 이야기에 무관심하거나 가로채지 않아요. 자기를 설명하기 위해 과장하거나 미화하지도 않아요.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번 주 내내 자신의 마음과 언행을 사랑이라는 거울 앞에 세워놓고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 사랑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